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전화 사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어떤 고민 해결해 드릴까요?
네. 아, 지금 제가 그 관악산 휴먼시아 살고 있는데요.
네.
그 김포한강 신도시 장기동 아파트랑 그 저쪽 삼송역에 있는 스타필드 옆에 있는 호반베르디움 쪽 아파트랑 좀 비교를 해서 어디로 매도를 구입을 해서 조금 실거주하면서 조금 그래도 돈이 그 가격 하락하지 않을 만한 데가 어딘지 좀 추천을 받고 싶어서요.
네. 알겠습니다. 전화 잘 주셨고요. 현재 관악구 신림동에서 거주를 하고 계신데 김포와 일산 둘 중에 어느 쪽으로 매수를 해서 이동을 하면 좋을지, 어느 쪽이 더 향후 전망이 좋을지 궁금하셔서 연락 주셨습니다.
네.
자, 어느 쪽이 더 현명한 선택일까요? 이사님과 이야기 나눠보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지금 관악산 휴먼시아 2단지면은 그 24평이면 거기가 조금 지대가 높잖아요.
네네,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느 정도 보유를 하신 거예요, 지금 이게?
3년이요.
3년 정도 보유하셨어요? 그래도 조금 올랐겠네요, 그죠?
네, 제가 딱 오를 때 샀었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딱 올랐는데 이제 사실 난곡선이 조금 늦을 것 같아서 주거 환경 때문에 이제 예, 여러 가지 생각해서 지금 팔고 다른 데로 이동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네네네. 네네. 그리고 서울 관악산 휴먼시아를 팔고 김포 한강신도시나 삼송 신도시를 보신 거예요, 그죠?
네네네.
자, 일단 관악산 휴먼시아 매도하는 데는 찬성 의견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곳이 사실 교통도 좀 열악하고 환경도 좀 열악하고 하기 때문에 다른 지역의 아파트가 가격이 많이 올랐을 때 요즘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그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매도하시는 거 지금 그 적절한 시점인 것 같고요.
네네.
근데 이제 향후에 매수를 어느 쪽에 하실지 지금 보시는데 지금 김포 장기동의 한강신도시와 삼송에 있는 아파트를 좀 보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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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전반적인 보다 이제 금액대를 좀 고려를 하신 부분이 좀 큰 것 같고, 그죠?
네, 맞아요.
또 그리고 환경적인 측면을 좀 고려하신 측면이 큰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아요. 그 앞에.
두 개 아파트가 좀 그 비슷한 성향을 가진 아파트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한번 볼게요. 먼저 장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있잖아요.
네네.
이 장기 신도시에 지금 래미안 한강 아파트를 보신 거잖아요.
네. 네네네.
여기가 그 주변에서 이제 중대형 아파트를 이루어져서 주변보다 금액대가 좀 비싼 아파트예요, 그죠?
네, 맞아요.
여기가. 그래서 환경적인 측면이 이런 건 상당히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김포의 특징이 사실은 서울권에서 가깝기도 하고 멀기도 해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특히나 이 장기동의 한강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주변 환경이 상당히 좋게 신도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살기는 굉장히 편안합니다. 근데 단점이 뭐가 있냐면요.
네.
이 한강 신도시 같은 경우가, 이 한강 신도시가 바로 이쪽인데, 한강 신도시 바로 앞쪽으로 해서 검단에도 대규모의 신도시가 조성이 돼요.
네.
그죠?
네, 맞아요.
그게 이제 공급 물량이 좀 많다라는 게 그 한 가지 흠이에요, 사실은. 이 검단 신도시가 약 7만 정도의 그 7만 정도가 들어올 거예요. 근데 장기 신도시보다 장기보다 서울권역에서 더 가까워요.
네, 네,
지리적으로.
네네, 네,
그죠? 이게 좀 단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장기 쪽을 결정을 하셨으면 어쩔 수 없겠지만 장기 쪽을 결정하지 않으셨다면 김포 쪽에서는 아예 이쪽으로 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풍무 쪽이나 고촌 쪽이나 이쪽으로.
아, 근데 풍무 쪽은 와이프가 이제 비행기랑 이런 것 때문에 사실 <laughs> 안쪽에 이제 그 앞, 네, 네네,
네네. 아, 그럼 전반적인 상황을 다 고려를 하신 거네요. 지금 그 생각하신 거는 장기 쪽인데 사실은 검단이나 또 계양 신도시가 또 예정이 되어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장기 신도시보다 좋은 입지의 아파트들이 약 10만 세대 가까운 세대가 더 신규로 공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장기 같은 경우는 서울권역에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좀 고립이 될 수 있는 여건이 굉장히 좀 강해요.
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결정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그럼 장기보다는 오히려 삼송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제가 보시면.
아, 그래요? 아, 네네, 네,
네네. 왜냐하면 삼송 같은 경우는 삼송의 호반 베르디움이라고 얘기하셨죠.
네, 22단지.
예, 삼송의 호반 베르디움 같은 경우는 여기도 뭐 실거주 시장이에요. 특별한 개발 호재나 이런 건 별로 없어요. 그죠?
네네네.
다만 서울권역에서, 이게 서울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서울권역에서 가까운 아파트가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고 바로 옆에 말씀하시는 스타필드가 또 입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환경적인 측면, 생활 편의시설 측면에서도 괜찮아요. 또 삼송역에서 그리 멀지는 않아요. 그죠?
네네,
그래서 기왕이면 장기동보다는 사실은 삼송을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차피 결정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그럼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뭐 장기 김포 쪽이 마곡이 또 가깝기 때문에 김포 풍무나 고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마곡의 영향권을 좀 받을 수 있어요.
네네, 네,
그리고 검단이나 이거보다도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장기보다는 훨씬 더 낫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네.
이런 부분을 좀 전체적으로 고려를 해서 좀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정리해드릴 수 있겠네요.
아, 삼성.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